KF-21 전투기가 새로운 개념의 무인 전투기를 공개하며 세계 방산 시장에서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공군은 KF-21과 함께 작전을 수행할 K무인 스텔스기를 공개했으며, 이는 한반도 전역을 포함한 1000km 이상의 광범위한 작전이 가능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이번 무인 전투기는 단순한 보조기가 아니라 최전선에서 대규모 화력전을 수행하는 핵심 역할을 맡을 예정이며, 양산과 동시에 스텔스 블록 사업까지 완료된다면 아시아 공군 전력 판도를 바꿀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한국은 최초로 무인 드론의 해외 수출까지 추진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대한민국 항공산업의 새로운 시대를 열어나가고 있습니다. 현재 전 세계 군사 강대국들은 인구 절벽 문제로 인해 병력 부족을 고민하고 있으며, 이를 해결할 방안으로 무인화 기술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세계 최초로 무인 전투기 기술을 도입해 군사력 증강을 도모하고 있으며, 특히 무인 장비는 운영 인력을 감축하면서도 병사들의 생존 확률을 높일 수 있어 더욱 주목받고 있습니다. 그동안 방치되었던 구식 장비를 무인화하여 드론으로 재활용하는 기술도 개발되고 있으며, 이는 전투기의 수명을 연장하고 새로운 작전에 활용할 수 있는 획기적인 방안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한국은 기존 무인화 기술의 한계를 뛰어넘어 고도로 훈련된 베테랑 파일럿 수준의 기동이 가능한 무인 전투기를 개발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특히 대한민국은 전투기 조종을 위한 인공지능 AI 기술을 적용해 기존 항공기를 개조하지 않고 즉각적으로 자동 비행이 가능하도록 설계하였습니다. 인공지능 파일럿은 인간 조종사의 신체적 한계를 극복하고 중력 가속도의 영향을 받지 않아 더욱 효과적인 공중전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인간 조종사 양성에 필요한 막대한 비용을 절감할 수 있으며, 인공지능은 기존 파일럿들의 비행 데이터를 학습해 단시간 내에 숙련된 전투 능력을 갖출 수 있습니다. 실제로 미국의 알파 도그파이트 챌린지에서 인공지능 파일럿이 인간 파일럿을 상대로 5시분 완승을 거둔 사례가 있으며, 이는 미래 공중전에서 AI 전투기의 우위를 시사하는 결과입니다.
대한민국은 2015년부터 휴머노이드 파일럿 개발을 시작했으며 최근 카이스트가 세계 최초로 신개념 인공지능 파일럿을 개발하는 데 성공하면서 전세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이 새로운 기술은 기존 인공지능 파일럿과 달리 특수한 개조 없이 기존 전투기에서도 즉시 사용이 가능하며 조종석에 탑재되는 순간 자동으로 비행 준비를 완료합니다. 이 기술이 실전 배치된다면 한국 공군은 조종사 부족 문제를 해결할 뿐만 아니라 유무인 복합작전을 통해 전력 운용의 효율성을 극대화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한국은 이러한 무인화 기술을 KF-21 전투기와 결합하여 6세대 전투기 수준으로 발전시키는 계획을 추진 중입니다. 국산 스텔스 무인기 가오리X는 유무인 복합편대 작전의 핵심 요소로 개발되고 있으며 이를 통해 미래 공중전에서의 우위를 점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스텔스 무인 전투기는 기존 퇴역 전투기의 무인화 개조와 함께 운용되며 전투 효율성을 극대화하는 방안이 연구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방산업계는 이와 함께 국산 전투기 엔진 개발을 위한 연구를 지속하고 있으며 한화에어로스페이스와 두산에너빌리티가 참여한 차세대 항공기 엔진 개발 프로젝트도 진행 중입니다. 이 엔진이 완성되면 한국은 전투기 엔진 독자 개발 국가로 자리 잡을 수 있으며 KF-21뿐만 아니라 차세대 6세대 전투기 개발에도 적용될 전망입니다. 현재 대한민국의 무인 전투기 및 스텔스 기술은 빠르게 발전하고 있으며 향후 KF-21과 결합한 유무인 복합편대가 미래 공군 전략의 핵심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국방부는 스텔스 무인 전투기의 실전 배치를 앞당기기 위해 관련 연구개발을 가속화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한국 공군 전력의 대대적인 혁신을 이루어낼 계획입니다. 한국은 유무인 복합작전 체계를 통해 세계적인 방산 강국으로 도약할 준비를 마쳤으며 향후 KF-21과 무인 전투기의 결합이 한국 항공우주산업의 핵심 경쟁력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해군은 12일 포항 인근 동해상에서 고정익 무인기 모하비 시제기를 독도함 비행갑판을 통해 이륙시키는 전투 실험을 실시했다. 갑판 아래 항공기 격납고에서 대기 중이던 모하비는 평소 블랙호크 헬기가 오르내리는 독도함 항공기 승강기에 올랐다.
미국 방산업체 제너럴 아토믹스가 개발하고 있는 모하비는 날개 16m, 길이 9m, 높이 3m 크기로 독도함 승강기 규격에 겨우 맞았다. 여유 공간이 거의 없어 승강기가 오르는 순간 긴장감이 맴돌았다. 머리에 뿔처럼 달린 풍향속개는 갑판에 오른 뒤에야 조립했다. 모하비는 이륙 후 독도함 좌현 쪽으로 방향을 틀어 시야에서 사라졌다가 크게 한 바퀴 돌아 5분 뒤 함미에서 다시 나타났다. 모하비는 랜딩 기어를 내린 채 속도를 50대 70노트, 시속 약 93대 12 9km로 낮춰 독도함을 근접 비행하며 지나쳤다. 모하비는 다시 하늘로 사라지더니 5분 뒤 함미에서 나타났다. 이번엔 속도를 100노트, 시속 185km로 높여 빠르게 독도함 옆을 스쳐갔다. 이는 착륙 연습 비행으로 폭이 좁은 독도함 비행갑판의 착륙이 어려워 실제 착륙 대신 함상 착륙을 모사하는 비행으로 실험을 대체했다고 군은 설명했다. 시야에서 사라진 모하비는 이후로 약 1시간 동안 독도함 해군항공사령부와 통신을 유지하며 동해 상공을 비행했다. 이후 통제권이 독도함에서 해군항공사령부로 전환되고 약 60km 떨어진 포항 해군항공사령부 활주로에 안전하게 착륙했다. 모하비는 좌우 날개가 기체에 고정된 고정익 무인기다. 고정익 무인기는 속력과 작전 반경 측면에서 회전익 무인기보다 전술 능력이 뛰어나지만 이착륙을 위해 직선 활주로가 필수적이라는 단점이 있다. 그간 함정에서 헬기, 회전익 무인기 등 수직 이착륙 기체만 운용해온 해군이 직선으로 활주하는 고정익 무인기를 이륙시킨 것은 이번이 처음이다. 전투 실험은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함정인 독도함에서 이뤄졌다. 독도함 비행갑판은 길이 199m, 너비 21m 규모로 주로 블랙호크 헬기 등이 이착륙하는 공간이다. 전투 실험에 사용된 모하비 시제기는 기존 정찰 공격형 무인기 그레이 이글 MQ-1C를 단거리 이착륙기 방식으로 개발 중인 것이다. 활주로 70에서 90m에서 이륙할 수 있다고 한다. 최대 1만 피트, 약 3km, 고도에서 최대 속력 140노트, 시속 약 259km로 날 수 있다. 이 시제기는 지난해 11월 영국 항공모함에서 이착함 실험에 성공한 바 있다. 해군은 이번 전투실험 결과 분석을 토대로 무인항공전력 조기 확보와 운용 방안을 모색한다는 계획이다.
관할 지역이 넓은 해군 특성상 무인기가 함정에서 즉각 출동하면 지상 출발과 비교해 작전 반응 시간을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다. 해군은 무인기 임무를 수상 표적 식별 탐지부터 잠수함 탐색용 음파 분석 장치 운용, 공격 임무까지 단계적으로 확대할 계획이다. 이번 전투 실험은 중장기적으로 해군이 추진하는 경항공모함 등 차세대 대형 함정의 무인기 최적화 설계를 준비하는 차원으로도 해석된다. 양형모 해군참모총장은 지난달 국정감사에서 경항모 도입과 관련 무인기의 효용성이 입증됐기 때문에 경항모에서 무인기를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까지 같이 검토해야 한다고 말한 바 있다. 해군 관계자는 기자들과 만나 독도함뿐 아니라 경항모 등 대형 플랫폼에서 무인기 운영을 위한 설계와 건조, 소요 재기 등에 있어 교훈을 도출하는 것이 이번 실험의 궁극적 목적이라고 설명했다. 다만 해군은 이번 전투 실험이 모하비 도입을 위한 것은 아니며 모하비를 포함한 다양한 무인기 도입을 검토 중이라고 설명했다. 양형모 해군참모총장은 독도함에서 기자들과 만나 이번 전투 실험을 통해 무인 전력의 효용성을 검증하고 미래 전장 환경 변화와 병력 감소에 대비해 다양한 무인 전력을 조기에 도입 운용할 것이라고 말했다. 전투 실험을 주관한 김병재 해군 전력분석시험평가단장, 준장은 고정익 무인기 운용에 최적화된 함정 형상과 소요 기술을 도출하고 이를 발전시켜 AI 기반 무인 전투체계 중심의 첨단 과학기술군 건설에 매진하겠다고 말했다. UAV, 즉 무인기, 사실 이것도 영어로는 드론이라고 부르지만 도 여러 종류가 있지만 그 중에서도 유명한 것은 바로 프레데터와 리퍼다. 그 중에서도 프레데터는 테러와의 전쟁에서 상징과도 같은 존재로 유명세를 탔고 그 발전형이라 할 그레이 이글은 지금도 미 육군의 주력 무인기로 남아있다. 길게는 25시간이나 채공이 가능하니 지상군의 머리 위에서 적을 계속 감시 정찰해줄 수 있거니와 위협을 발견하면 공군이나 포병을 따로 부를 것도 없이 장착된 헬파이어 미사일로 민첩하게 적을 제거하기까지 하는 그레이 이글은 현대미 육군에게 없어서는 안 될 중요한 장비이다. 그런데 그레이 이글에는 한계가 있다. 바로 이착륙할 장소다. 좀 짧아도 제대로 된 활주로가 필요하기 때문이다. 그레이 이글과 그 전신인 프레데터 모두 운용을 위해 필요한 활주로의 길이는 1500m이다.
이런저런 조건에 따라 다르지만 그레이 이글의 경우 이륙에 850에서 1200m, 착륙에 1000에서 1200m의 길이가 필요하다고 한다. 그러니까 1200m 정도는 필요한데 안전 등을 이유로 여유를 두면 1500m가 필요하다는 이야기다. 이 정도면 길이 자체도 거의 전투기에 필요한 활주로에 가깝고 또 포장 활주로여야 한다. 즉 전투기 정도를 운용할 비행장이 있어야 한다는 이야기다. 그래서 최근 등장한 무인기가 바로 미국의 모하비다. 프레데터 리퍼 그레이 이글로 이어지는 미군용 UAV 개발의 주역인 제너럴 아토믹이 2021년에 첫 비행을 공개한 모하비는 미 육군의 무인기 운용 패러다임을 크게 바꿀 잠재력을 갖췄을 뿐 아니라 미 해병대까지 운용할 수 있는 가능성을 제공한다. 미 해병대는 현재 채공시간 연장형 리퍼, 즉 리퍼이어를 도입 중이다. 모하비의 최대 특징은 바로 매우 짧은 활주거리다. 지난 8월 초 공개된 이착륙 시험에서 모하비는 겨우 175m 거리에서 이륙에 성공했고 100m 거리에서 착륙했다. 위에 쓴 그레이 이글과 비교하면 엄청나게 짧아진 셈이다. 물론 탑재 장비나 무장, 연료 탑재량 등에 따라 이게 달라지는 것은 사실이다. 하지만 300m면 각종 감시 장비와 20시간 채공이 가능한 연료를 싣고 이륙할 수 있고 9시간 채공을 하면서 감시 정찰은 물론 12발의 헬파이어 미사일까지 탑재한 상태로도 488m의 활주로만 있으면 된다. 현재 이론상 최단거리 이륙에 필요한 거리는 152m라고 한다. 이게 가능해진 것은 날개를 바꿨기 때문이다. 날개가 새로 개발된 단거리 이착륙용 고양력주 날개이기 때문에 가능해진 것으로 기존에는 불가능하던 매우 짧은 이착륙을 가능하게 해준다. 이렇게 짧은 거리면 미 해군의 상륙함이나 항모 등에서도 운용이 가능하고 육군도 공군기지급 설비 없이 야전의 비상활주로 정도에서도 충분히 운용이 가능하다. 하지만 이것으로 끝이 아니다. 모하비는 비포장 활주로에서도 운용이 가능하다. 실제로 8월 초에 모하비의 이착륙 시험이 이뤄진 곳도 이름을 딴 캘리포니아 모하비 사막의 공터였다. 포장된 활주로가 없는 그냥 평지에서도 운용이 가능하다는 것을 제대로 보여준 것이다.
이게 가능한 것은 날개만 바뀌어서 된 것이 아니다. 일단 엔진 자체가 다르다. 그레이 이글의 경우 엔진이 겨우 165마력짜리 피스톤 엔진이다. 반면 모하비는 450마력의 가스터빈, 롤스로이스 M250이다.